똑똑똑똑똑똑. 우와, 은유 안녕. 이제 만져보는 거야. 이렇게, 요렇게. 하나, 둘, 셋. 뽕! 반가워. 재밌게 놀자. 은유야. <laughs> 나 발 만져주는 거야? 안녕. <laughs> 자, 우리 다른 소리도 난대요. 괜찮아요. 자, 우리 선배님 앉아보세요. 이것도 치워볼까? 이야, 잘했어. 연아.
좋았어. 좋았어. 자, 자, 할 수 있어.
이야, 어깨부터 겨드랑이 올리고. 슉슉슉슉슉. 우와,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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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오, 어떤 느낌이지? 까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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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끌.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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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어딨지? 까꾸! <laughs> 어? 은유 어딨지? 은유 어디 숨었지? 은유 다시 숨었지? 까꾸! 응?
할 거야? 우리 은유 데리고 가.
아무도 없어. 애처로워.
맛이 없나?
네, 아니 이번 <laughs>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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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잘못 만들어진 것 같아.
그러게. 잘 먹던데.
그냥 살만하.
좀 나아졌다.
응? 로봇 친구잖아. 집에 있는 거랑 똑.
그래도 식해. 그래도 야 청소도 많이 나아졌다 야.
응.
괜찮지? 은혜야 친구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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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잘하네.
아이 잘하네. 이렇게 잘하는데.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네, 저희 저기 엘리베이터 앞에 그 센서 등이 나가가지고요.
은혜야.
아니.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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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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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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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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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도리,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아이고.
오, 오.
띠용아. 은희야. 은희야.
아, 귀여운 옷 입고 왔네. 오늘 붕어빵에 딱이다.
둘.
우리도 한번 사용해볼까? 예쁘다. 맛있게 드세요. 예쁜 새알이에요. 어머, 안녕. 이게 무거운데. 이게 또 먹을 수 있어. 자, 맛있게 구워졌나 볼까? 우와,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오, 깜짝 놀랐어.
맛있겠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오늘 단체 사진 한번 남겨볼 건데 이 붕어빵 모자라면 불가능해요. 머리띠로 해야 돼. 저희 파인애플 볶음밥하고 저거 반반으로 3인분 가능해요. 그렇게
반반 매운 거 안 매운 거. 아, 들어가.
나를 잘 찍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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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하나, 둘, 하나, 둘. 이것만 할거.
아,
잡아다니는 거 너무 좋아. 재밌죠? 우리 잘 쭉쭉쭉쭉 잡아당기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 엄마랑 줄다리기 해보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작게 작게 만들면서 떡볶이 모양은 정말 만들어주는 거예요.
은유 예쁜 짓 어떡해? 예쁜 짓. 아, 예뻐. 아, 예뻐. 예쁜 짓. 어? 어. 은유 예쁜 짓. 예쁜 짓. 어떡해? 예쁜 짓. 그만할 거야? 오늘 너무 많이 했어? 예쁜 짓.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 빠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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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아이, 신나 신나. 손도 쏙쏙 나버렸다. 우와, 우리 공주가 손도 쏙쏙 났어. <laughs> 귀여워. 이것도 해주고. 잡으러 간다. 오메, 오메. 귀여워.
그래도 버튼 누르고 같이 웃어요.
귀여워. 으류 잡으러 간다. 아이고 간지러워. 아이 간지러워. 아이 이상해. 어떻게 이렇게 가만히.
아이고 잘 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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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가 봐. 손을 빼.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이뻐.
밀어.
이걸 여기를 눌러줘야 돼, 그거.
뭐 가는데?
응, 뭐 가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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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물걸레 청소기야. 물걸레 청소기. 어디 갔어?
숨었다. 어? 어디 갔지? 응? 어디 갔지? 은유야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잖아, 저기. 저기 있다. 응? 어? 와, 찾았다, 은유.
한국인 불판으로 올려드릴게요.
다 그래요?
이건 알리올리오 소스고요. 안에 페퍼론치노 들어가서 조금 매콤.